자, 여러분들 배 다니는 내항입니다. 여객선도 다니고 원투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
왔어! 우와, 겁나 크다!
걸렸어! 벌써 걸렸어!
우와!
와, 오빠도 왔어, 왔어! 잠깐만! 왔어, 왔어! 우와!
와, 야, 일단 겁나 커. 와, 밖에서, 밖에서, 밖에서.
야, 떼줘, 떼줘, 빨리 와, 빨리 와.
밖에서, 밖에서, 밖에서.
바뀌었다고? 오, 돌돔이다. 박았어.
잠깐만, 얘가 줄 좀 풀어줄게.
박았대, 박았대. 아, 바로, 여기 근데 박을 데가 있니, 내항에?
있나봐, 씨.
저거 못 뺀다고요? 빼야 되는데.
내가
제발, 제발 도와주십시오.
돌돔이에요, 나 안에.
여왕님, 하나님 아버지.
왔어! 나온다, 나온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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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터지지만 마라. 터지지만 마라.
야, 돌돔이야!
다 오고 있습니다, 오고 있습니다, 오빠들.
야, 씨.
오고 있어. 제발, 제발, 제발.
제발!
터지지만 마라. 다 오고 있습니다. 터지지만 마라.
아, 씨, 씨, 야, 씨, 못 중만원 되겠다, 씨.
그래, 진짜 사오시는 거 아니야, 오늘.
아.
돌돔이겠지?
오케이, 돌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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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들.
겁나 크다, 씨. 여러분, 육자 되겠는데?
와, 와,
어머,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우와, 됐다!
대박!
육자, 씨, 그래. 와! 육자!
와, 이런 사고를 치다니.
<laughs> 아우, 씨, 55.
너 육자라뇨.
아, 육자지 않아.
와, 오빠들 나에게 또 사고 쳤어요. 와, 와, 엄청 큰 나왔습니다. 대박입니다. 와, 크기 벌써 겁나 큽니다. 와, 빵도 그딱 납니다. 역시 가을 돌돔이라. 육자인 줄 알았어. 너무 커서 이렇게 큰데? 와, 이렇게 사고 쳤어요. 체크.